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과 말씀과 오 다시 오늘 다시 시작. 안녕하세요. 김배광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출애굽기 9장입니다. 중심구절은 출애굽기 9장 30절입니다. 그러나 왕과 왕의 신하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아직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아멘. 출애굽기 9장에 등장하는 재앙은 10재앙 중 다섯 번째인 가축의 죽음, 여섯 번째인 악성종기, 일곱 번째인 우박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혹시 그거 아시나요? 네 번째 재앙이었던 이 파리 재앙부터는 애굽 백성들에게만 해당되는 재앙이고 고센 땅에 거하는 이스라엘은 이 모든 재앙에서 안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구별된 재앙을 통해서 이 재앙이 바로의 완악함을 벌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임을 알게 하시는 것이죠. 이 재앙들로 애굽의 모든 가축들이 죽어나가고 사람들의 온몸에 악성 종기가 생겨서 생활이 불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악성 종기는 히브리어로 쉐인이라는 단어인데 불에 타다, 뜨거워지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즉 살이 타는 듯한 고통을 유발하는 종기가 애굽의 백성들과 짐승에게 발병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온 애굽 땅에 고통의 소리가 가득하지만 여전히 바로의 마음은 완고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일곱째 재앙으로 우박과 함께 불덩이를 내려 밭에 있는 사람과 가축과 모든 채소를 멸절시킵니다. 이 재앙은 마치 소돔과 고모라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떠올리게 합니다. 더운 지방의 애굽에는 우박이 흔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하늘에서 불덩이가 함께 내렸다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임을 분명하게 보여주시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과 일곱 번째 재앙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재앙에 대해 애굽 사람들에게도 미리 경고하셔서 대비할 준비를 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19절입니다. 이제 사람을 보내어 네 가축과 네 들에 있는 것을 다 모으라. 사람이나 짐승이나 무릇 들에 있어서 집에 돌아오지 않는 것들에게는 우박이 그 위에 내리리니 그것들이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는 이것을 통해 재앙을 내리신 하나님의 계획은 애굽의 심판이기보다는 온 애굽 땅에 하나님의 존재와 영광을 나타내시는 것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애굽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생명을 보존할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일곱째 재앙으로 인해 애굽의 짐승과 밭의 채소들과 나무들이 멸절되었습니다. 나라가 거의 망하게 된 것이죠. 바로는 급히 사람들을 보내 모세와 아론을 부릅니다. 하나님의 역사 앞에 바로의 완고한 마음이 많이 낮아졌습니다. 이 재앙만 멈추어 주시면 이스라엘을 보내겠다 말합니다. 그러나 모세는 바로의 말을 믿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바로의 마음이 완악할 것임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29에서 30절입니다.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성에서 나가서 곧 내 손을 여호와를 향하여 펴리니 그리하면 우레소리가 그치고 우박이 다시 있지 아니할지라 세상이 여호와께 속한 줄을 왕이 알리이다. 그러나 왕과 왕의 신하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아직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아멘. 모세가 성에서 나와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펴자 우레소리와 우박이 그칩니다. 그러자 바로와 신하들은 다시 마음이 완악해져서 이스라엘을 보내겠다는 약속을 번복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자기 백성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드러냄과 동시에 더 나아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는 모든 자들을 보존하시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와 대조되는 바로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완악함으로 인한 악순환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바로를 보면서 그의 완악함에 혀를 내두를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 바로의 완악한 모습은 머지않아 보게 될 이스라엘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사사기를 보면 바로보다 훨씬 오랜 세월 완악했던 백성이 바로 이스라엘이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즉, 우리도 얼마든지 완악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기쁨 가족 여러분, 완악함이란 악한 마음을 가지고 악을 저지르는 삶의 내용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서의 완악은 마음이 두껍고 비둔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아무리 말씀하셔도 영적으로 굳어져서 변하지 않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의 어려움을 통해 하나님을 찾을 수는 있지만 완악함을 버리지 않으면 진정한 변화는 경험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우리의 완악함은 내 자신의 삶은 물론 우리 주위의 모든 것을 파괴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기쁨 가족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삶을 제대로 다스릴 만한 능력이 없는 오염되고 타락한 죄인임을 겸손히 인정해야 합니다. 그 당시 애굽의 바로는 자신이 신인 줄 알았습니다. 나의 삶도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주위의 모든 것도 내가 원하는 대로, 이것이 바로의 완악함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마음에 교만하고 고집스러운 두꺼운 죄된 자아가 발견되고 다루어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의 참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순복하게 되므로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은혜 아래 거하는 기쁨 가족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